자, 십사 점 삼이 발전기 정상.
네.
그 다음에 지금 오 암페어 충전을 주고 있고, 시동 꺼보세요.
네.
시동 꺼보세요. 안에 타셔가지고 시동 꺼세요.
예.
아, 시동만 끄고 나오세요.
예.
이제 방전전류를 재는 건데 할 때마다 영 점 조절을 해야 돼.
예. 네.
자, 잠금 누르고 리모컨으로 잠금.
음.
리모컨 들고 나와주세요.
이거 짠 거요?
잠금. 영 점 영오 이하로 내려가야 돼요, 방전전류가. 다시 세팅 영 점 조절 다시 한번 하고 물릴게요.
예.
영 점 이. 저 리모컨을 여기에다가 갖다가 놓고 오세요. 여기다.
요거?
예, 바닥에다.
그냥 이렇게?
예. 일, 이 분 봐서 여기 보세요. 게이지.
예.
여기 보세요. 영 점 이오예요. 이러면 방전전류가 있는 거예요. 이러면 영 점 이오.
어, 영 점 이오면은,
예. 이거 좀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예, 그렇게만 잡고 계셔주세요. 여기서 유일하게 방전전류는 스테레오 메모리 전원 아니면 지금 블랙박스 켜져 있는 거 한번 꺼볼게요. 저거
예.
영 점 영오 이하로 떨어져야 된다 했어요. 그게 용서해주는 기준이거든요. 문 열면은 지금 또 저기 작동할 거예요. 잠깐만요. 여기다 끌게요. 내려갔나요 혹시? 지금 껐는데.
뭐 어떤 게? 영,
잠깐만요.
영,
아이고, 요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이거 봐요. 영 점 영오로 내려갔잖아요. 아까
음, 안 보이네.
줘보세요.
안 보여.
봐보세요. 저 수치. 여기 직접 보세요. 영 점 몇이에요? 영 점 영오.
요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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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예.
그죠? 아까 영 점 이오였잖아요.
예.
그럼 이제 합격이네.
어, 어. 그러면은,
저, 저걸 꺼놓으셔야지. 이 추운 겨울에. 자주 안 타시는 블랙박스.
어디, 어디, 어떤, 어떤 거나?
지금 끄고 왔어요, 내가.
어떤 거야? 아니, 어디에 끄는 거야?
요거, 요거 가운데 있는 거, 저거.
근데 끄고, 나중에 켤 때는 뭐, 켤 필요 없나?
예. 아, 옆에 스위치가 있어요, 저거는.
블랙박스.
운전, 운전할 때만 켜고, 아니면 꺼야 돼?
예. 예.
그 얘기를 안 해줬구나.
예, 내가 가르쳐 드릴게.
예, 예.
그죠?
나중에, 네.
합격이에요. 영 점 영사. 예. 그죠?
예, 여기 나온 게.
예, 영 점 영사, 영 점 영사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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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합격인 거예요.
아, 네.
방전전류가 있어서 방전됐던 거예요. 차에 문제가 있던 게 아니라.
아이고, 예.
그래도 그 형님이 차는 디젤 차로 팔아줘서
예. 마침, 예, 너무 좋고.
연비는 좋겠네. 어, 그 형님은 유-, 여태껏 내가 이십 년 동안 여기 십 년을 소개시켜 드려봤지만 항시 무료로 점검 정비해 드려.
예. 어,
그건 나도 손님은 거기만 소개시켜 드리는 거야.
음.
안중에 나도 카센터가 있는데 내가 내, 아, 여기?
그러니까 여기, 여기 사, 같은, 같은 동에 살더라고. 예, 우리 아파트, 내하고 이백 몇 대 살아.
어, 그럼 잘 됐네. 예, 예,
그래가지고, 아, 잘 해주더라고.
예. 당분간은 관찰하면 타다가 배터리는 여기 연식이 있으니까 관찰하면 타다가 정모하면 배터리는 부속값에 해드리게끔 할게.
예, 또 한번 가봐야지. 빨리.